행복한 아침입니다. 사월 십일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욥기 이십육 장 십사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겸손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늘 어렵게 느껴지고 저를 힘들게 하는 부분이 바로 오늘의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제가 하나님에 대하여 아는 것은 매우 단편적인 것이고 속삭이는 소리를 주워들은 정도가 고작일 텐데 마치 하나님에 대하여 대단한 것을 아는 것처럼 말을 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저는 함께 있으면 부담스러운 부류의 사람이 있는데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말하는 사람입니다. 예전에는 그런 사람들에게 자신감이 있어 보여 좋다고 칭찬하기도 했지만 언제나 그런 사람을 만나면 기분이 좋지는 않습니다. 사실 그것은 자신감이라기보다는 교만이라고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밤하늘의 별들을 보게 된다면 자신이 얼마나 작고 미약한 존재인지 곧 알 수 있게 될 테니 말이죠.